열왕기상 12장 25절에서 33절입니다. 구약성경 536페이지 열왕기상 12장 25절에서 33절까지를 교독하시겠습니다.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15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는 여로보암의 죄악사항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솔로몬이 죽고 난 다음에 이 이스라엘 나라가 두 나라로 쪼개지게 됩니다. 그래서 남쪽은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이 왕이 되고, 그리고 북쪽의 10개 지파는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유다 왕족이 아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가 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여로보암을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우시면서 여로보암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네가 나의 말을 잘 순종하고 여호와의 율례와 명령을 잘 지키고 다윗과 같이 순종하면 내가 너의 집을 견고하게 세우고 이스라엘 나라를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로보암에게 아주 복된 말씀을 주신 것이죠. 여로보암은 원래는 소시민이었고 아무것도 아닌 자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거름 무더기에서 들어 올리셔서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시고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와 같이 복을 내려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다의 왕이 된 이 르호보암은 나아마라고 하는 이 여인의 딸이었는데요. 이 솔로몬의 아내이자 암몬의 공주였습니다. 암몬의 공주 이 나아마가 르호보암의 어머니가 되겠는데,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또 우리의 가정들에서 지켜보는 바 아버지의 영향력은 그렇게 크지 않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의 영향력은 굉장히 심대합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은 어머니의 젖을 먹고 자라고 어머니 치마폭에 쌓여서 가장 중요한 유년기를 보내기 때문에 어머니의 성품과 어머니의 말씀, 그런 것들을 다 배우고 다 듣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머니가 예수를 믿으면 그 자녀가 예수를 믿기가 참 수월합니다. 그런데 아버지만 예수를 믿는 가정은 아버지를 따라서 교회에 나오는 아이들은 참 적습니다. 왜냐하면 어머니의 영향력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렇죠. 이와 같이 르호보암은 암몬 공주의 딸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르호보암의 앞으로의 행사가 어떻겠습니까? 분명히 암몬의 신을 섬겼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암몬의 신은 밀곰이라고 하는 것인데 밀감이라고도 하고 밀곰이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거대한 청동으로 만들어진 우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청동으로 된 우상을 불을 지펴서 엄청나게 뜨겁게 가열한 다음에 그 우상이 손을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내밀고 있는데 그 손 위에 어린 영아를 그 위에 산채로 그 위에 올려놔서 그 아이가 타 죽도록 만드는 제사를 드리는 그런 우상 숭배였습니다. 이 르호보암이 이런 그모스와 밀곰과 아스다롯과 바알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에 있던 유다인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지 않았다면 르호보암의 손아귀에서 똑같이 우상숭배를 했을 그 이스라엘의 형제들은 우리와 똑같은 형제 자매들입니다. 우리의 누이들이 신전에서 창녀로 전락하고 우리의 내 사랑하는 자녀가 그 우상에게서 들어져서 불로 태워져서 한 줌의 재로 되고 온갖 더러운 음행들과 또 광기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부모 형제들이 당할 고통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 여로보암을 구원자로 드신 겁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에게 10지파를 떼어주시면서 12지파 중에서 10지파를 떼어준다는 것은 엄청난 일 아니겠습니까? 이 예루살렘이 속해 있는 유대 땅과 그리고 바로 위에 있는 베냐민 땅은 쬐끔합니다. 사해 왼쪽에 있는 이 유대와 베냐민 지역은 굉장히 쬐끔해요. 그런데 이 유다와 베냐민 이북에 그리고 사해에 요단강을 건너서 사해 북쪽에 10지파의 땅은 엄청나게 거대합니다. 이 이스라엘 땅이 원래 경상남북도를 합친 만큼밖에 되지 않거든요. 사실은 굉장히 작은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 작은 나라 가운데서 10분의 8을 떼어서 여로보암에게 주시면서 내 사랑하는 자녀들을 우상숭배의 이 악으로부터 구원하라. 그러면 내가 너를 견고하게 세우고 다윗에게 내렸던 것과 같이 복을 주리라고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그런 무더기에서 일으킴을 받은 여로보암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에게 맡겨진 백성들에게 여호와를 가르치고 여호와를 섬기게 함으로써 그들을 우상으로부터 구원해야 할 그런 아주 쉬운 의무가 주어졌던 것입니다. 얼마나 쉽습니까? 자기가 왕이 되었는데 아주 막강한 권력이 주어졌고 아주 크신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정결한 도를 행하게 하고 그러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여로보암은 시기 질투에 빠져가지고 엉뚱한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마귀가 주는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이 북쪽 자기가 다스리는 지파에 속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정하신 3대 절기에 유월절과 그리고 초실절과 그리고 수장절에 이 예루살렘 성전에 방문하기 위해서 유대 땅으로 갔다가 거기에서 아주 위험 있는 유다 왕족인 르호보암을 보게 되고 르호보암이 집전하는 그 제사를 보게 되면 혹해서 그들이 르호보암에게 마음을 뺏기고 나는 덜 존경하고 심지어는 나중에는 나를 죽이고 나의 목을 들고 르호보암에 가서 우리를 받아주십시오, 이렇게 할 것이 아닌가, 이런 시기 질투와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래가지고 엄청난 악을 행하게 되는데 그것은 이 백성으로 하여금 여호와의 성전에 가지 못하도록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아주 엄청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금으로 녹여서 송아지를 두 개를 큰 거를 금송아지를 만든 다음에 그것을 가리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구원하여 낸 너희의 신들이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애굽에서 그들을 구원해내는 신은 여호와밖에 더 있습니까? 그런데 그 금송아지를 향하여서 이것이 여호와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참신이다라고 하면서 이스라엘 땅의 최남단인 베델과 이스라엘 땅의 최북단인 단에 이 두 금송아지를 안치시키고 그 금송아지에게 제사하고 금송아지에게 소원을 빌게 했습니다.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되었고 또 구원의 도를 잊어버리게 되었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하신 영생 복락의 땅에 천국 잔치에 한 명도 들어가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 모두가 다 영생을 누려야 할 하나님의 형상들이 천국에 가지 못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에 빠져서 영원한 고통 가운데 음부에 빠지게 될 그러한 운명에 처하게 됐던 것입니다. 자기도 천국에 가지 않고 다른 사람들도 천국에 가지 못하도록 만드는 이 슬프고도 엄청난 죄악을 여로보암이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여로보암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이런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여로보암의 그 가문은 멸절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내가 너를 거름무더기에서 일으켜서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높이 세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라고 한 것이었거늘 너는 도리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고 그들이 지옥에 가도록 하나님 나라에 가지 못하도록 하는 죄를 지었다. 너에게 속한 생명은 매인 자나 풀린 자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거름무더기 같이 내가 말갛게 씻어버리고 다 죽이겠다라고 하나님이 선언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 여로보암이 죽고 여로보암의 아들인 이 나답의 때에 나답의 부하인 바아사라고 하는 장군이 반역을 일으켜서 나답과 그에게 속한 모든 씨와 노예들과 할 것 없이 그에게 관계 있는 모든 자들은 다 죽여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심했다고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노가 도를 지나쳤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크신 은혜를 주셨다면 그는 당연히 감사한 마음으로 그것을 할 수 있었습니다. 능히. 그러나 일부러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권력을 다른 이에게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존경받는 자기의 백성들이 다른 이에게 눈을 돌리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시기 질투에 눈이 마음이 사로잡혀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적용이 그대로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무더기 같은 진토에서 우리를 일으켜서 높은 자리에 앉혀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마음속으로 짓는 죄는 차마 입으로 발설하기가 너무나 참 창피스럽고, 그리고 우리가 시기 질투했던 그 증오와 질투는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가증한 것들이었고, 우리가 마음속으로 품었던 그 음란은 지저분하기 짝이 없는, 우리는 딱 죽어서 지옥에 가기에 합당한, 어울리는 흉측한, 소름 끼치도록 그런 흉측한 죄인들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예수님과 함께 일으키시고 함께 하늘에 앉히시고 이 세상을 상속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베풀어 주신 다음에 우리에게 작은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거 딱 한 가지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런데 구원을 받은 우리는 시기 질투와 눈앞에 보이는 이익에 눈이 멀어서 사랑하지 못하고 형제를 미워하고 천국으로 인도해야 할 그 형제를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고, 내 사랑하는 부모 형제가 천국에 가지 못하고 지옥에 가도록 그렇게 우리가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이 밤에 가슴을 치면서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들을 가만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떠한 심판으로 그러한 자들을 심판하시겠습니까? 그러한 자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두 번 못 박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을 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짓밟은 사람들입니다. 용서가 없을 것입니다. 회개 이외에는 그러한 자들에게 용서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우리가 오늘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귀해서 어려움을 당한 자들을 돌아보고 구원해야 할 영혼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에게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어서 그들도 천국 잔치에 들어갈 수 있게 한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성경 말씀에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서 온전하게 이루어지느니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하게 이룬다 할 때, 온전히 이룬다, 이 단어의 헬라어는 텔레이오입니다. 텔레이오. 완전히 끝낸다, 성취한다, 마친다라는 뜻입니다. 뭔가 일이 진행되는데 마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베풀어졌을 때 끝이 난 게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베푸신 하나님의 사랑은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그의 사랑이 온전히 끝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해서 한 영혼을 지옥에 가는 곳으로부터 건져낼 때, 그때 하나님의 사랑은 끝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이고, 세상 사람들이 보고 저곳이 하나님이 계신 곳이구나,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거름무더기 가운데서 이렇게 세우신 이유이고, 우리를 죄악에서 건지신 이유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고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사명을 따라 살면 안 먹어도 배가 부르다고 하셨습니다. 사명을 행하는 그 길에 굶어도 배가 부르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제자들이 음식을 구하러 갔을 때 예수님은 우리의 누이인 사마리아 성의 그 한 여인을 구원하셔서 그 여인을 천국 잔치에 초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왔을 때 시장하지 않느냐고 물었을 때 예수님은 나에게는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다. 제자들이 누가 예수님께 양식을 드렸는가? 심중에 말할 때 예수님께서 나의 양식은 나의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사랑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줄 때, 우리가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사명을 행할 때 우리는 밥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르는 것입니다. 사명을 행할 때 우리는 가장 완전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보내신 이가 항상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나를 보내신 이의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홀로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라고 말을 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사명의 길에 있다면 온 천지가 우리를 대적해서 진칠지라도 우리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마치 루터처럼, 루터가 이 모든 것이 내가 밝힌 이 도리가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이 도리는 하나님의 진리고 나는 이것을 부인할 수 없다. 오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
온 그 추기경들과 지체 높은 사람들과 권력자들이 루터를 둘러 진치고 그의 목숨을 빼앗으려 했을 때에도 루터는 하나도 두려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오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 하는 기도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여로보암의 이 실패의 전철을 따르지 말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랑을 다른 이에게 실천하고 다른 이들을 죽음에서 구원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에 여로보암이 지은 죄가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가 이것을 좀 구체화시켰으면 좋겠는데요. 요것만 구체화시키고 난 다음에 합심해서 기도드리고 마쳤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이 여로보암의 죄가 열왕기 상하에 걸쳐서 계속해서 반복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상을 숭배한 자가 나올 때마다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진노케 한 까닭에 그가 여호와께 버림을 받았다는 이런 기록들이 쭉 보이지 않습니까? 여로보암의 죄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냐? 금송아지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28절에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 금송아지를 만드는 것은 하나님을 꼭두각시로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 만물을 지으시고 운행하시고 우리가 감히 헤아려 측량할 수 없는 판단을 하시는 전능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은 하나님을 꼭두각시로 만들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에게 들어달라고 강요하고 그 금송아지에게 자기가 원하는 것, 하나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자기의 욕망 이런 것들을 구하면서 하나님을 꼭두각시로 만들어버렸다는 것이죠. 온 백성들이 다 하나님을 꼭두각시로 자기 욕망을 채워주는 어떤 그런 자판기점으로 그쯤으로 하나님을 여기도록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낮은 자리에 처하게 만든 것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명하시는 분이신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당신의 뜻에 걸맞지 않으면 그것을 거절할 수도 있는 분이신데, 택도 없는 자기의 욕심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만들었고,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면 하나님을 원망하게 만드는 우상 숭배에 빠뜨렸다는 것이죠. 꼭두각시가 뭡니까? 꼭두각시는 이 인형극 있지 않습니까? 인형극에 나오는 꼭두라고 하는 것은 탈이고 각시는 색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형으로 된 색시인데 이게 박첨지 노름이라고 하는 이 우리나라의 인형극에 이 꼭두각시가 나와요. 나와가지고 막 무슨 말을 하고 음탕한 말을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 꼭두각시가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 꼭두각시를 잡고 있는 대잡이, 이 대를 잡았다 해서 대잡이인데, 대잡이가 꼭두각시를 통해서 자기 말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어 하는 말을 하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꼭두각시로 우상으로 만드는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성경에 이러한 것들은 구하지 말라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되어 있는 것들을 우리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구하자라고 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을 꼭두각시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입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여로보암이 그와 같은 죄를 지었고 오늘 교회 안에서 이러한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이것을 두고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러한 교회에 함께 하시겠습니까? 초대교회에는 죽었다 하나 살았다 하나 실상은 죽은 교회도 있었습니다. 교회의 간판이 달려있고 십자가가 달려있고 모였다고 하나님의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참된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라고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꼭두각시로 만드는 이런 우상숭배를 오늘 여로보암을 통해서 봅니다. 두 번째로 이 여로보암은 레위 자손 아닌 사람을 레위 자손으로 삼았습니다. 31절에 보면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백성들에게 가르쳐지는 것을 중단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백성들에게 그대로 선포되어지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강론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학사 에스라가 수문앞 광장에서 수많은 사람 인파를 모아놓고 집회를 벌였을 때 레위인들이 그 사람들 사이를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강단에 쓰는 학사 에스라의 말씀이 선포되고 레위인들은 율법책을 들고 다니면서 그것을 강해주는 오늘날로 따지면 목사 같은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도 못하고 그것을 전할 능력이 없는 레위 자손 아닌 레위 사람들로 레위 자손을 삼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지는 선포를 막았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여호와를 부릅니까? 그 이름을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부르며 하나님을 모르는데 어떻게 믿을 수가 있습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난다고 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가 없는 것에 어떻게 신앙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오늘 여로보암은 바로 레위 자손 아닌 사람으로 레위 자손을 삼음으로써 하나님의 말씀 선포를 막았습니다. 이것이 적은 죄입니까?
그리고 33절에 자기 마음대로 절기를 만들었습니다. 곧 여덟째 달 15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여러분, 이 여덟째 달 15, 8월 15일은 이 보면 이 여로보암이 원래 이스라엘의 유다에 있는 성경에 나와 있는 절기를 비슷하게 베껴온 겁니다. 다른 말씀에 보면 그 유다의 절기를 비슷하게 베껴왔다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7월 15일에 있는 초막절을 베껴온 겁니다. 8월 15일로 자기 마음대로 정하고 초막절을, 그걸 절기라고 정하고 초막절을 지킨 것은 아니지만 그 금송아지에게 예배했다는 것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선포를 막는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초막절은 뭐냐 하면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져 있던 백성들이 다 남녀노유가 할 것 없이 다 예루살렘 성전에 모여서 율법을 낭독하는 절기가 초막절입니다. 그래서 그 남녀노소가 할 것 없이 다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온 3대에 걸쳐 3대가 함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신앙을 전수하는 그 절기가 초막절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초막절을 비슷하게 베껴서 초막절 아닌 이상한 잡다한 절기를 지키면서 아예 초막절 절기 자체를 없애버린 것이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 지키는 절기에는 모두가 성경적인 의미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종교개혁을 할 때에 천주교에, 그러니까 그 캐톨릭에 아무 의미 없고 헛된 그림들, 상들, 절기들, 성인 숭배들 그거 싹 다 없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남겨놓은 것 몇 가지 있는데 교회 안에서 저는 걱정스러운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것은 저의 걱정입니다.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린이 주일이라고 시키지만 그날은 어린이가 주인이 되는 날이 아닌 것이죠. 주일은 예수님이 주인이신 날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어린이가 그날 주인이 되는 날이 아니라 어린이가 무엇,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어린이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고 하나님께 어떤 의미인지를 돌아보는 절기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서 부부의 주일이 있다.
그런 것도 참 저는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절기에는 성경적인 의미 부여가 가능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여로보암은 그런 의미 부여 없이 절기를 만들었습니다. 아무 의미 없는 행동을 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수도 없이 여로보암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지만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인 줄 알았지만 사실은 오늘날 나와 너무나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고 나의 신앙과 내 자녀에게 신앙이 전수되는 문제에 심각하게 관계되어 있는 이 여로보암의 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